오늘 주의 성전을 잘 찾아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한 분도 거저가는 분 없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가정의, 인생에 차고도 흘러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서 가까운 곳에 이제 길거리 장터가 열린다 그래서 거기서는 도대체 뭘 파는가 궁금해서 제가 가봤잖아요. 물건을 한참 구경을 하고 있는데 머리가 희끗희끗한 어떤 노신사가 저한테 아주 공손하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누구시냐고 여쭤봤더니 우리 영등포 지방의 어느 교회의 원로장로님이시래요. 저는 그분을 모르는데 그분은 저를 알아보시고 저에게 인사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조금 있다가 우리 교회의 권사님이 또 저를 알아보시고는 목사님도 이 장터 구경 오셨냐고 저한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깍듯하게 공손하게 인사를 하시는지, 야, 길거리 장터 구경 나오니까 우리 교회 권사님도 만나고 참 좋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물건을 골라서 돈을 내려고 주인한테 이렇게 돈을 내밀었더니 주인이 저를 이렇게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돈을 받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중요한 분인가 봐요? 저한테 중요한 사람이네요. 왜 그러시냐 그랬더니, 아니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알아보고 인사를 하길래 누군가 자기도 한참 쳐다봤대요. 텔레비전에서는 못 본 것 같고 <laughs> 아이 전 중요한 사람 아니라고 그러면서 물건을 들고는 집으로 돌아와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나는 과연 중요한 사람인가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가? 사실 이 질문은 여기 있는 담임 목사만 하는 질문이 아니죠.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이 질문을 합니다. 모양은 다르고 내용은 조금 다를지 몰라도 나는 과연 중요한 사람인가 아닌가 늘 그 질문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또 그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답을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답을 하는가 봤더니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것 가지고 그 질문에 답을 합니다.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왜 세상에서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그 기준들 있지 않습니까? 그 기준 가지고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바라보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합니다. 때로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중요하게 여겨주지 않는 것 같으면 시험에 빠지기도 하고 삐치기도 하고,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드온이 자기 자신을 바라본 것, 하나님이 기드온을 바라본 것, 어느 것이 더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이 기드온 바라본 것. 기드온은 스스로 자기를 작은 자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보셨습니다. 기드온이 스스로를 생각한 것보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바라본 것이 더 정확하고 그것이 더 분명하고 그것이 더 옳은 판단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나 또한 마찬가지일 텐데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바라보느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느냐, 하나님은 나를 어떤 존재로 여기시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봤더니 천하 만물보다 귀한 존재로 나를 바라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사람으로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평가하시고 판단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에 동의가 되십니까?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어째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처럼 중요한 존재로 여기시는가? 하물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살리시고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시고 천국 백성 삼으시려고 당신의 독생자 아들까지 내어놓으지 않으셨습니까? 어째서 이렇게 우리를 중요한 존재, 소중한 존재로 여기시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면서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려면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이 태초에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분명한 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창세기 1장 1절 말씀을 두 번째 읽는 건데요. 네 번만 읽으면 설교가 끝납니다. 이제 두 번째 읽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답니다. 태초에. 그런데 이 천지를 창조하셨다의 천지 안에는 사람도 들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태초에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만드셨는가 봤더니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답니다. 다른 피조물들은 다 그냥 만드셨는데 유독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께서 바다를 지으실 때에 나의 형상대로 바다를 지으셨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날아가는 새를 만드시면서도 내 형상대로 그 새를 만드셨다라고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하늘을 만드실 때에도 하늘은 분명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늘조차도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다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어느 누구든지 예외 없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따라해 보십시다. 내 속에 하나님 형상이 있습니다. 믿으시는 분만 아멘. 자, 손 내리세요. 저와 여러분 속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저 서울역에서 노숙하고 있는 노숙자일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거예요. 갓난쟁이가 태어나서 말도 못하고 맨날 울기만 하지만, 그러나 그 갓난쟁이 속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늘 속을 썩이고 문제만 일으키는 우리 남편, 그 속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고 그 속에 하나님 형상이 있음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단지 그 이유만으로도 훌륭하다는 거예요. 그 이유만으로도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조건을 갖추어야지만 훌륭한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아름답고 그것만으로도 훌륭하고 그것만으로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가치 없는 존재라고 이야기합니다. 너 같은 게 뭐라고. 사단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럴 때일지라도 여러분 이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형상대로 나를 지으셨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거기에서 당신의 가치를 찾으라고 말하는 대중심리학 틀렸습니다. 날씬하고 근육질이고 주름이 없고 향수를 뿌리고 트렌디한 옷을 입어야지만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는 패션 잡지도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소유한 돈과 명예와 권력이 늘어날 때 여러분의 가치가 높아진다라고 말하는 세상도 틀렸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이미 소중하고 이미 아름답고 이미 중요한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중요한 사람입니다. 자, 믿으시는 분만 아멘. 자, 우리 창세기 1장 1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이 태초라고 하는 말, 여러분들이 이 말에 대해서 어떤 느낌을 갖는지 궁금합니다. 태초, 그러면 아마도 나와는 별반 상관없는 때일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태초는 아주 먼 간격을 두고 있기 때문에 글쎄 나와는 별로 상관없는 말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이 태초에라고 하는 말은 우리와 너무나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말입니다. 너무나도 가까운 말입니다. 우리랑 분명한 상관이 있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를 태초에 선택하셨고, 태초에 예정하셨고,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셨고, 태초부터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3부 예배 참석하신 분들은 그래도 아멘을 잘하시네. 왜 그런지 이유는 잘 모르지만 목사님 말씀하시니까 그냥 아멘 해야지 그러고 하시는 것 같아요. 잠언 8장 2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받았나니. 즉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 본문 이 잠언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솔로몬을 언제부터 준비하시고 세우시고 계획하셨느냐? 태초부터. 태초부터 예정하시고 태초부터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태초부터 선택하시고 태초부터 세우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솔로몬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이와 똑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사도 바울도 이와 똑같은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태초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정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이 우연히 그 길로 걸어가게 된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감동이 없으신 거예요. 얼마나 이게 감동적인 말씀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당 자리에 나와 앉아있는 것도 그냥 우연히 나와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주님이 준비하시고 태초부터 계획하시고 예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에 의해서 잉태되기 전에 나를 잉태하셨고 이 땅에 태어나 이름을 알리기 전에 이미 우리의 이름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유전학자들, 과학자들은 우리가 우연하게 태어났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태초부터 예정하고 세운 존재다. 그러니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아니, 목사님, 어떻게 생겨나지도 않았는데 사랑을 하실 수 있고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계획을 세우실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우리 교회의 어떤 권사님은 이제 조금 있으면 할아버지가 되십니다. 제가 권사님, 할아버지 되시니까 좋으시죠? 그랬더니 막 가슴이 떨린대요. 태어날 아기를 생각하면 막 기대가 되고 설레이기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 뱃속에 있는 아기를 사랑하신대. 그래서 아니 권사님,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뭘 벌써부터 사랑하십니까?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 아기가 나를 위해서 해준 것 아무것도 없고 내 앞에서 재롱 떨어준 적도 없고 또 나를 할아버지라고 불러준 적도 없지만 그러나 이미 나는 그 아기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 아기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까 지금 벌써부터 고민하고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맞습니까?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태어나지 않았지만, 이 땅에 나지 않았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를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그에 걸맞게 계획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다른 집에는 없는 우리 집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비싼 선풍기가 있었습니다. 다른 집에는 그런 선풍기 없었어요. 우리 집에만 있는 선풍기가 있었습니다. 비싸게 주고 산 선풍기가 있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한일 선풍기였어요.
아유 목사님, 한일 선풍기 어느 집에나 다 한 대씩 다 있었는데 무슨 소리냐고. 아니에요. 우리 집에만 있는 특별한 선풍기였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런 기술이 우리나라에 아직 없어서 일본에서 모든 부품을 다 수입해다가 한일전기에서 조립해가지고 이제 시중에다가 판 제품이었습니다. 뭐가 특별하냐면 그 선풍기가 한참 돌아갈 때 그 철망에 사람이 손으로 탁 갖다 대면 바람개비가 그 순간 탁 멈춥니다. 그런 선풍기 들어는 보셨어? 보기는 보셨냐고. 제가 일부 예배 때 이 설교를 했더니 우리 노이도 장로님네 집에도 그 선풍기가 있었대요. 어휴, 그 아무나 없는 건데. 저희 집에 그게 있었어요. 철망을 탁 손으로 대면 그 순간 바람개비가 탁 멈춰요. 그 선풍기를 얼마 동안 썼냐면 제가 태어나기 전에 산 선풍기인데 제가 군대 제대할 때까지 썼어요. 제가 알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 아버님께서 저를 낳으셨을 때가 적은 나이가 아니셨습니다. 저희 누나를 낳을 때도 늦게 낳았는데 누나와 저의 나이 차이가 10살이 나니까 저를 굉장히 늦게 보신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태어날 아이를 위하여서 무엇을 준비할까 하다가 비싼 돈을 주고 그 선풍기를 사다 놓은 거예요. 글쎄, 우리 집에 그 선풍기가 있었다고. 제가 그런 얘기하면 아유 그런 선풍기가 어딨냐고 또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증인이 나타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선풍기가 있었다니까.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계획을 세우신 거예요. 준비하신 거예요. 사랑을 표현하신 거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태초부터 우리를 예정하셨어요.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이 대림교회 예배당으로 인도하시려고 계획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하나님이 태초부터 우리를 예정하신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굳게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답니다. 그러면 태초에 그 모든 것이 다 끝났는가? 하나님의 창조는 완성이 됐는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창조는 지금도 계속 진행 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형상으로 지으셨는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당신의 형상으로 우리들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중이시다.
태초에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시작이다, 처음이다 라는 말의 뜻도 있지만 마지막도 있다, 끝도 있다 라는 뜻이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태초라는 말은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시간이 끝날 때까지 라는 뜻입니다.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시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이 바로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교부들은 그들의 신학과 저술이 대부분 이단들과 또 이교도들에 대한 응전과 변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는 유명한 교부가 있죠. 우리에게는 성 어거스틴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엔 그분의 이름을 딴 식당도 생겼더라고요. 생 어거스틴이라고. 그런데 그분의 저술 가운데 시간과 영원이라고 하는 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어떤 사람이 하나의 질문을 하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고 계십니다. 뭐라고 질문을 했냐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럼 태초 이전에 하나님은 뭐 하고 계셨나요? 어디에 계셨나요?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때 어거스틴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태초 이전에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시간도 만드신 것이다. 그러니 태초 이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셨나요? 뭐 하셨나요? 이런 질문 자체가 성립되지가 않는다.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즉 시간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시고 시작하셨다면 그 시간을 끝내시는 날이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분명히 믿으셔야 됩니다. 즉 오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 시간이 시작된 이래로 시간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창조는 계속 진행 중이다. 즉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음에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금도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중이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공사하고 계시는 중이세요. 여러분들을 지금 공사하고 계시는 중이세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여기 앞에 있는 담임 목사도 지금 하나님의 형상으로 공사하고 계시는 중이세요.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얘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도 공사 중, 나도 공사 중. 자, 시작. 제가 1부 때도 그랬고 2부 때도 그랬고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어디다 대고 너냐. 아니, 옆에 계신 분이 장로님이면 장로님도 공사 중, 나도 공사 중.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권사님이면 권사님도 공사 중, 나도 공사 중이 얼마나 좋아요. 어디다 대고 너냐고. 자, 다시 한번 눈치 빠르게. 자, 준비 시작.
아멘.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공사해 가고 계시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3장 9절 말씀을 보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을 보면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태초에 우리 속에 당신의 형상을 담아주셔서 우리를 지으셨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성령으로 우리 속에서 공사하고 계셔서 그 하나님의 형상이 날마다 자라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거룩한 불씨를 담아주시고 그 거룩한 불씨가 불꽃이 되고 불길이 되게 하시고죠, 늘 그 불씨를 키워가시는 중이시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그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날마다 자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온전해지셨죠? 저와 여러분이 온전해지셨죠? 아멘이라고 대답하기도 그렇고 아니라고 하기도 그렇고 아직 부족하죠. 아직 모자라죠. 그러나 온전해지는 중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자라가고 있는 거예요. 신약 성경은 우리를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 가시는 그 점진적인 사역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날마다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날마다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것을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점점 드러나고 점점 나타나게 되어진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목표예요. 하나님의 목표에 도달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친하게 지내는 후배 목사님이 있어요. 그런데 그 후배 목사님 아버님도 목사님이신데 제가 그 아버님 목사님도 제가 존경을 합니다. 근데 어느 날 후배 목사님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우리 후배 목사님 그 말투 속에 그 태도, 표정, 사람을 대하는 자세 속에 그 아버님 목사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 제가, 아니 김 목사님 모습 속에 아버지가 보이네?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죠? 혹시 여러분들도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으셨습니까? 아빠 모습 보이네? 엄마 모습 보이네? 왜냐하면 그 아버지의 일부분이 지금 내 속에 들어와 있고 그 엄마의 일부분이 지금 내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모습이 보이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아버지가 계십니다. 하늘아버지. 그 하늘아버지가 당신의 형상을 우리 속에 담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면에서 하나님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오늘도 당신의 형상이 그래서 우리 속에서 날마다 자라서 점점 점점 우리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의 삶을 통해 나타나고 드러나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보여야 돼요. 어린아이들은 자라날 때 엄마 아빠를 보면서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아빠, 나 좀 보세요. 엄마, 나 좀 보세요. 세발 자전거 타고 가면서 엄마, 나 좀 봐요. 트램볼린 위에서 방방이 위에서 뛰면서 아빠, 나 좀 보세요. 나 좀 봐달래요. 그네를 타면서도 나 좀 보세요. 깽깽이 발로 뛰어가면서도 나 좀 봐달래요. 어린아이로서의 행동으로는 충분히 이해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나 좀 봐달라고 그럽니다. 내가 어떤 집에서 사는지 나 좀 보세요. 내가 무슨 차를 타고 다니는지 나 좀 보세요. 내가 들고 다니는 백 얼마나 비싼 백인지 나 좀 보세요. 아, 여자들 그러잖아요. 내가 입고 다니는 옷 얼마나 명품인지 나 좀 보세요. 내가 얼마나 좋은 곳에 가서 비싼 음식을 먹고 있는지 나 좀 보세요. 사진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잖아요. 내가 헬스클럽에 가서 얼마나 열심히 운동해서 근육을 만들었는지 나 좀 보세요. 나 좀 보세요. 여전히 나 좀 보세요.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좀 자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인격이 자라고, 우리의 성품이 자라고, 우리 영혼이 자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들 가지고 나 좀 봐달라고 하는 거는 애들 신앙에서나 그러는 거죠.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렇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내 속에 날마다 자라가고 있는 하나님 형상 좀 보세요. 내 속에서 자라고 있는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성품 좀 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말이 달라지기 바랍니다. 변화받기 바랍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고 나타나는 우리 대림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